으아. <clears throat> 안녕하십니까. 네. 여기는 지금 뉴욕이고요. 네, 네 시, 오후 네 시 십팔 분을, 십팔 분입니다, 지금. 오후 네 시인데, 지금 아마, 네, 아시아 쪽은 완전 새벽일 텐데, 제가 또 지금 아니면은 라이브를 오늘 킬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켜봤습니다. 킬 거면 또 보이스로밖에 못할 것 같아서 오랜만에 보이는 화면으로 하려고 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지금 금요일이잖아요. 여기는 목요일이고 금요일이니까 조금 짧게만 스르륵 하려고 했습니다. 아, 해주고 싶은 그 막 되게 라이브를 통해서 하고 싶은 말 되게 많았었는데 다 그 하고 싶은 말들은 오늘은 다 못할 것 같고, 아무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랜만이죠. 엄청 오랜만이네요. 원래 징글볼 와서 라이브를 좀 많이 하고 싶었는데 또 이제 상황이 많이 안, 그- 상황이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너무 어둡나? 어, 너무 피곤하신 분들은 주무세요. 네. 너무 어둡나요? 와, 미쳤다. 와, 이렇게 하니까 좀 미쳤네. 이게 낫나 아니면은 끄는 게 낫나?
킹겼네. 아, 그래요? 그렇군. 분위기 있어 보이길래 껐긴 했는데. 오늘 또 나가서 컨텐츠를 좀 찍었거든요. 이렇게 코트도 입고 좀 청바지에다가 이제 부츠까지 신고 좀 찍었는데, 원래 오늘 아 뭔가 이 옷으로 아 뭔가 인스타나 그런 거 좀 올릴까 했었는데 너무 밖이 진짜 엄청 춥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, 네, 못 찍었어요. 간지 부렸네. 그쵸. 맛 좀 부렸죠. 아무튼, 음. 음. 아, 맞아요. 아, 그리고 나 진짜 아, 그 자꾸 막 춤 챌린지 하겠다 하겠다 하고 약간 일정들이 계속 좀, 좀 바, 계속 <laughs> 내가 계속 뭔가 미루고 바뀌고 하는데 이제 챌린지 같은 것들 재밌는 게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차근차근 진짜 해보려고요. 또 연말이니까 또 이제 준비할 그런 스케줄들도 많고 해서 겸사겸사. 네. 아까 처음에 말했지만 이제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여기는 오후 네 시입니다. 오후 네 시예요. 와우, 머리색이 많이 빠졌네. <clears throat> 밤 같아 보인다. 그래요. 밤. <laughs> 남친 재질. 아, 근데 뭔가 갑자기 방금 생각나는데요. 은근 사람이 약간 꾸안꾸인, 꾸안꾸일 때 예쁜 사람이 있고 완전 꾸꾸꾸일 때 예쁜 사람이 있는데 약간 저는 좀 전자가 아닌가 생각이 각 요즘 들더라고요. 뭔가 사람이 너무 꾸꾸꾸면은 이게, 네, 뭐 이런 거 어때요? 나쁘지 않지 않아요? 이런 거? 뭔가 포인트? 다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쭉쭉 쭉쭉쭉. 더 해볼까? 나쁘지 않다 이런 거. 반대도 해달라고요? 아, 나 원래 이런 <laughs> 이런 느낌으로 하... 와, 이건 또 뭐지? 어, 약간 이거 닭 벼, 이거 닭 그 그거 같네? 어, 뭐야, 더 안 되네. <laughs> 네. 괜찮다고요? 그 머리가? 저, 저, 우와, 우와, 내 눈, 잠깐만. 이 코트를 입고 나가서 좀 컨텐츠를 찍었는데 너무 너무 깔끔하겠네. 좋아. 좋아. 컨텐츠를 예. 아까 찍었는데, 아 잠깐만. <laughs> 앉으니까 약간 그 멋이 안 나오네. 자, 약간 가을, 그쵸, 가을 느낌. 근데 정말 이번에 이제 많은 멤버들과 뭐 스태프분들, 매니저분들이 그랬지만은 정말 시차는 진짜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시차 적응이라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앉으니까 뭔가 아, 아쉬운데? 앉으니까 좀 안 좋네. 그쵸? 그쵸? 이게 서야 확실히 좀 멋이 사네.
그래서 오랜만에 그래도 분들 보려고 좀 많이 오랜만, 오랜만인 것 같은데 켰습니다. 자컨 멤버들이랑 찍었어요. 좋아! 좋아! 아 원래 오늘 아 원래 라이브에서 할 말이 진짜 많았었는데 그 작사 비하인드부터 뭐 콘서트 그거부터 그냥 진짜 많았었는데 다 말하려면 거의 한 두 시간? 예, 각 잡고 좀 오랫동안 라이브 할 계획을 세웠었는데 징글 예. 근데 오늘은 좀 아닌 것 같고 오늘은 죄송합니다. 제가 오늘은 못할 것 같아요. 예. 아무래도 저는 이제 케이팝 아이돌이기 때문에 한국 시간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한국도 너무 지금 날씨가 아니, 시간이 너무 이르고 나중에 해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여러분 진짜 건강하십시오. 건강하시고 건강하시고 드림 영화 개봉된 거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그 반응도 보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 좀 <laughs> 오늘 좀 남자다행이란 말이 왜 이렇게 웃기지? 오늘 좀 남자다행. 오늘 좀 남자다행. 일어나서 좀 오랜만에 했나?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아, 왜 이렇게 나 눈이 아프냐? 이요, 난 이게 더 좀 좋다는데. 이게 보면 은근 내 취향이랑 정반대인 걸 좋아하는 시즌이 은근 많은 것 같아. 아, 셀카! 셀카 좀 찍어야겠다. 그래, 셀카 좀 찍자. 셀카 되게 많이 찍었었는데. 물론 회사에 뺏긴 게 많긴 하지만. 창밖에 풍경을 봐. 어, 그럴까요? 풍경 좀 보여줄까요? 어, 뭐라 해야 되지? 뉴욕의 풍경을 좀 보여드릴까요? 보여드려도 되겠지?
어. 어. 아이고. 각이 좀 이상해서 잠시만. 쭉. 뭐야? 이거를 보여줘도 되나? 되겠죠? 아, 모르겠다. 이런 겁니다. 잘 나오나요? 네, 아주 아주 네. 자, 좋아. 아주 대박이죠? 잘 이렇게 잘 이렇게. 아, 엄청 네 뭔가 많죠. 뉴욕 저도 근데 이 정도의 뉴욕 view는 뭔가 처음은 아니고 한 두 번 처음 처음인가? 네. 딱 보고 호텔 딱 들어오고 와 헉, 예쁘긴 하다 이렇게 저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춥네요. 겨울 그죠? 저 겨, 겨울이죠. 너무 추워요 진짜. 오늘 너무 오늘 나와서 찍었는데 진짜 얼어 죽을 뻔했어요. 여러분 따뜻하게 입으십시오. 맞아요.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. <laughs> 한국도 춥구나. 그쵸? <laughs> 갈깍 잡지 마. 와 잠깐만. 근데 아 이거는 조금 억울한 억울한 게 아니라 좀 그런 게 와 갈깍 잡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갈깍 잡는다고 하니까 대박이네. 여러분 저는 <laughs> 근데 저는 이제 좀 죄송해요. 뭔가 장난 아니라 지금 시차가 제가 거의 정반대거든요. 그러니까 몸은 미국에 있지만은 제 머리는 뇌는 약간 한국에 있어가지고 지금 <laughs> 너무 졸려요. 그래가지고 네, 항상 지금 완전 되게 쉽지 않은 징, 징글볼 투어를 돌고 있지만 그래도 셀카 좀 찍으면서 좀 사, 그 뭐냐 좀 자면서 하겠습니다. 그래도 내일 무대에도 마지막까지 예쁘게 하다가 가겠습니다. 그래서 약간 지금 조금 아주 상태가 좋지 않아요. 눈이 약간 계속 실시간으로 붓고 있는 느낌. 저는 이만 <laughs> 가겠습니다, 여러분.
안녕. 잘 자세요. 아, 금요일 화이팅. 안녕. 시즈니 바이, 지성 바이. 오, 안녕. 여러분 안녕히 주무십시오. 군밤에는 가겠습니다. <laughs> 안녕.